유튜브 연습 중.
네.
예.
웃음 공여사 공영순웃음공여사TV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예, 생방송 중입니다. 여기는 꿈마을 교육원이에요. 제 옆에 계신 분이 박정혜 원장님이시고요.
오, 반갑습니다.
저의 스승님이세요.
아우, 예, 예, 반갑습니다.
유튜브와 블로그 스승님, 라인댄스 스승님, 웃음 강사 스승님, <laughs> 찐 스승님입니다.
오, 예.
스승님 사랑합니다.
네, 고마워요.
오늘 제 공연이 어땠나요?
네네네. 아, 오늘 잘했어요.
아, 뭐가 마음에 들었어요?
아, 제일 사람들이 좋아한 게, 예, 등산 박수.
예. 아, 그렇군요.
등산 박수. 이제 백두산 박수, 제주도 저 한라산 박수 이제 많이 응용하세요.
다음부터. 네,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네. 네네네네.
갑돌이 갑순이는 어떠셨나요?
선생님, 아우, 그거로 아주 배꼽 다 빠졌어요.
예, 많은 분들이 그걸 좋아하더라고요.
예. 좋아하더라.
제가 원장님께 배웠잖아요. 예,
원장님 인터뷰
예, 그 아래 리액션이 너무 좋아.
예, 감사합니다.
오늘 인터뷰 한번 하시게요.
예?
빨리 편집해야 되는데.
네, 감사합니다.
그래, 그래. 예. 이렇게, 이렇게.
X? 이제 끝인 거예요?
예. 그치.